미국의 시카고 대학에서 그 전쟁 그 연구에 대한 그런 연구를 해서 보고를 했는데, 인류 역사가 십이분의 십일이 전쟁의 역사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인류의 역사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인생이 전쟁의 역사라는 거예요. 지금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수년째 전쟁을 하고 있고요. 아직 휴전협정이 안 맺어지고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과 하마스도 전쟁을 지금 계속하고 있고 휴전을 하는 상태에 있으나 완전치가 않은 상태입니다. 우리나라도 북한하고 칠십 년이 휴전이 됐는데 또 언제 전쟁이 일어날지 참으로 서로 대치 중에 있는 상태죠. 이처럼 인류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계속해서 전쟁과 기근이, 민족이 그렇게 싸우는 성경 그대로 말세로 치닫고 있는 그런, 어, 역사가 반복되고 있죠. 근데 이 전쟁은요, 이 등이 없어요. 이것은 죽고 사는 문제라 이 등이면 무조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엔 이 등이 없습니다. 무조건 일 등을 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싸움을 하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십이 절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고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라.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싸우는데 이런 세상적 싸움이 아니고 악한 영들과 함께 싸우는 그런 영적 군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대장 되시고 천군 천사들은 우리를 돕는 그런 군대가 돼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으로 악한 영들과 싸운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 가지 싸움에서 승리해야 되는데, 그 첫 번째는 악한 영들과 싸워서 이겨야 된다. 이 악한 영은 악의 영이라고도 말하고 또 계시록 십이 장에서는 용이라고도 말하고요, 옛 뱀이라고도 말하고 마귀라고도 말하고 보통 사탄이라고 말을 많이 하죠. 이 사탄이라고도 하는데 이 악한 마귀는, 악한 영은 온 천하를 꾀는 죄라 그랬어요. 온, 온 천하를 꾀인다는 거예요. 아주 그 권모와 술수를 통해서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처럼 그렇게 꾀는 그것이 사단의 역사라고 하는 거죠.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그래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공중의 권세를 지금 잡고 있는데 그 사단이 땅으로 내쫓겨서 성도들을 꾀한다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꾀냐? 예수 안 믿어서 안 믿어도 천국 간다. 뭐 천국과 지옥이 없다.
하나님은 안 계시다, 이렇게 꾀인다는 거예요. 이 꾀임에 빠지는 거는 악한 영들, 즉 사단의 마귀의 꾀임을 받는다는 거죠. 인류 역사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는데 그 에덴 동산에서도 이 뱀이, 악한 영이 아담과 하와를 꾀어서 선악과를 따먹게 합니다. 여러분, 선악과를 따먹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선악과를 따먹으면 하나님께서 정령 죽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 이야기는 쉬운 말씀으로 말로 반드시 죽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뱀이 너희가 그 선악과를 따먹어도 눈이 밝아지고 죽지 아니할 것이다. 그래서 악한 영은요, 사단의 세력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반대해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을 만나면 아, 저것이 나에 대한 영적 도전이구나 그렇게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치는 우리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성경에는 악한 영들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귀신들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오죠. 예수님도 군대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고 일곱 귀신 들린 마리아도 고쳐주고 사단의 세력을 물리치시고 또한 마귀에게 시험을 당했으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치기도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사도행전 십육 장 또는 십구 장에 귀신 들린 여자들에게서 악한 영들을 내쫓음으로 그 사실 때문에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많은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악한 마귀는요, 하나님의 자녀들, 특별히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삼키고자 우는 사자같이 공격을 한다 그랬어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칠, 삼킬 자를 찾나니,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악한 영 사단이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먹이를 찾는 사자처럼 돌아다니다가 근신하고 깨어서 기도하지 않는 그런 잠자는 영혼들을 삼키고 그들을 꾀한다는 거예요. 우리 서울명륜교회 모든 성도들은 근신하고 깨어서 기도함으로 악한 마귀에게 삼킴을 당하지 않는 성도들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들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악한 마귀를 대적하여 싸워서 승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마귀한테 삼킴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야고보 사도의 사 장 칠 절의 말씀처럼 마귀를 대적하라.
아멘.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그랬어요.
아멘.
마귀가 무서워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악한 마귀와 싸워 승리해야 된다는 거예요.
주여. 아멘.
악한 마귀를 대적하면 마귀가 도망을 간다고 하는 거죠.
아멘.
오늘 본문에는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 그런 편지를 써요. 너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그리하서 전신갑주를 입고 싸워서 악한 마귀와 싸워서 승리하라는 건데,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싸우면은 넉넉히 싸워서 승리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진리, 진리가 뭐예요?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아야 돼요. 제가 언제 시간이 되면 예수님은 누구신가 잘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은 변하지 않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아야, 성경 말씀에 대해서 잘 알아야 악한 마귀를 마귀와 싸워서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우리는 불의하면서 신앙생활 잘할 수는 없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칭의, 의인이라고 부를 정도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죄 씻음 받고 또한 하나님 앞에 바로 설 때 칭의, 의인이라고 우리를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으라. 어, 마음이 불안하면요, 악한 마귀와 싸워서 이길 수가 없어요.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마음의 평안을 유지해야 돼요. 그리고 복음의 신을 신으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고, 예수를 믿으면 십자가의 보혈로 죄 씻음 받고, 예수 믿으면 지옥 가지 않고 천국을 가고, 예수 믿으면 예수님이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하고, 예수님 하늘에 오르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다가 우리를 데리러 다시 오실 때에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우리도 산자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능력으로 거룩한 몸으로 우리가 부활돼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하는 이 사실을, 이 복음을, 피 묻은 십자가의 복음을 반드시 믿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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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야 악한 마귀와 싸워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주여.
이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어떤 불화살이 와도 어떤 공격을 받아도 넉넉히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물질의 문제, 질병의 문제, 자녀들의 문제, 또한 명예와 권세의 문제, 환경의 문제, 어떤 문제가 와도 믿음이 있는 사람은 다 물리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구원의 투구를 쓰라 그랬어요. 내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고 내가 죽으면 정말 천국에 갈 수 있다는 이 확신이 있어야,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우리가 전쟁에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구원의 영적인 투구를 쓸 수 있길 바라고요.
아멘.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는 다 이 방어하는 것인데, 마지막 악한 마귀와 싸워서 공격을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합니다.
아멘.
성경을 뭐 모르면 절대적으로 악한 마귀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평생 공격만 당하다가 다 그냥 어, 실패하고 또 전쟁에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꽉 붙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듣고 악한 마귀와 싸울 때 바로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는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중에 하나가 예수님은 악한 마귀를 멸하려 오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소망을 갖길 바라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예수님께서 악한 영들을 다 물리쳐 주십니다.
아멘.
예수님이 우리의 대장이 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악한 마귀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러갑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물러가요.
아멘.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악한 마귀를 물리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선택에 이거는 뭐 선택이 아니라 필수적인 거예요. 악한 마귀를 싸워서 이겨야만 여러분 신앙생활을 잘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예수를 처음 믿는 사람들은 사단이 막 공격을 하니까 두려워하고 떨면서 또 믿음이 자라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런 영적인 싸움에서 이기고 나면 얼마나 마음이 평안하고 즐거운지 몰라요.
아멘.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다 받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아멘.
우리 서울명륜교회 모든 성도들이 예수를 처음 믿어도 하나님 앞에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싸워서 악한 마귀를 다 물리치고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는요, 다윗이, 소년 다윗이 이 미터 구십에 가까운 거인인 이 블레셋 가드 사람 대장 골리앗을 한 방에 물리치는데, 어떻게 물리치는 거니? 이렇게 물리쳐. 너는, 골리앗은 창과 칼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걸 야훼 체바오트라는데 큰 군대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은 큰 군대와 같다. 우리 성령님도 큰 군대와 같다. 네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하고 물맷돌을 딱 던지니까 이 물맷돌이 골리앗의 이마에 딱 박혀서 한 방에 물리치는 역사를 가져옵니다.
아멘.
여러분, 악한 마귀는 예수 이름으로 물리칠 수 있습니다.
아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사도 베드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악한 병마를 물리치는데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하고 그 손을 잡아 일으키니 그 사람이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성전에 들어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은과 금을 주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할 때 악한 마귀는 물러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악한 마귀를 예수 이름으로 물리칠 수 있길 바랍니다. 악한 사단이 역사하면 그렇게 명령해요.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나에게서 떠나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이러면 원수는 물러가는 거예요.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엄히 명령하노니 악한 마귀는 물러갈지어다. 아멘. 그렇게 명령하면 원수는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는 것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요. 우리 그리스도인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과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악한 마귀와 싸워서도 물론 이겨야 되고 세상과 싸워서도 이겨야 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일 장에서 세상의 빛으로 오셨다 그랬어요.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그러시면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는 우리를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하고 십사 절에는 세상의 빛이라 그럽니다. 여러분, 빛이 오면요, 어둠은 저절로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한 마귀를 물리칠 때도 예수 믿으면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는 것처럼 어둠의 세력도 참 그 어두운, 어두우면 사람이 두려움이 있잖아요. 그러나 빛이 오면 어둠은 저절로 사라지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악한 마귀는 저절로 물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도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런 말씀하셨어요.
세상을 따라가지 말고 세상을 본받지 말고 우리 마음을 새롭게 변화를 받아서 넉넉히 세상을 밝히고 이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아멘.
요한일서에서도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라. 이것은 하나님께로 온 것이 아니고 세상으로부터 왔다 그랬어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세상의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다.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으로부터 온 걸 쫓아가면 명예와 권세, 물질, 사람 이런 것 쫓아다니다 보면은 그것은 다 없어지고 영원하지 못해요. 그러나 하늘나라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변화도 변함이 없이 동일하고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세상엔 영원한 게 없어요.
주여 아멘.
다 유한해요. 사람이 태어나서 한번 태어나면 또 다 죽잖아요. 누구나 다 죽는 거예요. 세상은 영원할 것 같지만 영원하지 않아요. 물질도요. 옛 속담에 부자가 삼 대를 못 간대. 근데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꼭 그렇진 않지만 대부분 맞아요. 돈을 많이 모았는데 그것이 삼 대를 못, 나, 못 내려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을 쫓아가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영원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를 바랍니다.
아멘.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는요. 대저 하나님께로 난 자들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아멘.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그랬어요.
아멘.
하나님께서 난 자는 세상을 이긴다. 근데 그 세상을 이기는 것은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믿음에 장성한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저 권사님, 저 집사님, 저 장로님 참 믿음이 좋아. 그것은 믿음으로 세상을 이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빛이 어둠을 이기듯이 또 빛된 그리스도인들은 어두운 세상을 밝히면서 또 소금이 돼서 썩지 않는 그런 부패되어가는 세상을 썩지 않는 세상으로 깨끗하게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일을 하다가 안타깝게도 세상으로 가는 사람이 많아요. 예수 믿다가 또 예수 믿지 않고 세상으로 가는 사람이 많은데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에는요, 사도 바울과 함께 사역하던 그 데마라는 사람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복음의 이 능력에 믿음의 확신이 없으면요, 세상을 사랑해서 세상으로 나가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 오셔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아멘.
그러면 넉넉히 이기고 세상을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세상에 휩쓸리지 말고 세상과 싸워서 이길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이제 마지막 세 번째는요, 그리스도인들은 자기 자신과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아멘.
어쩌면 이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 영적 싸움보다 세상과의 싸움보다 더 힘들 수가 있습니다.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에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아멘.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십육 장 삼십이 절에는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아멘.
화가 날 때 자기 마음을 다스려야 되고, 또 우울증이 찾아와서 내가 낙심하고 좌절하고 포기하고 싶고 인생을 끝내고 싶고 그럴 때 내 마음을 다스려야 된다.
아멘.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거예요.
아멘.
왜 사람인데 모든 것이 좋기만 하겠어요?
주여.
어떨 때는 교회 가는 것이 힘들 수도 있고, 또 주님의 교회에 와서 봉사하는 것도 힘들 때가 있고, 물질을 드릴 때도 아까울 때가 있고, 또 쉬고 싶을 때도 있고.
주여.
제가 부흥회를 나가면 가끔 그런 얘기를 해요. 십이월 달이 되면 목사님한테 찾아와서 그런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목사님 좀 쉬고 싶어요. 좀 그만하고 싶어요. 이 직을 좀 내려놓고 싶어요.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럴수록 여러분 기도하시고 마음을 다잡기를 바랍니다.
아멘.
첫째는 하나님을 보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봉사하고 충성하고 헌신하면서 열심을 내는 것이고요. 또 이 땅에서도 마찬가지. 우리 부모들은 자식들을 보고 자식들은 부모님을 보고 또 형제자매를 보면서 넉넉히 세상을 이겨야 돼요.
아멘.
자기 마음을 다스려야 된다.
아멘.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는 너희가 믿음이 있는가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그랬어요.
아멘.
가끔 여러분 커피 한잔 하시면서 생각을 해봐요. 또 기도하면서 자기 자신을 한번 보는 거예요. 아, 내가 정말 믿음이 있는가?
내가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믿음이 강한가? 믿음이 강한 사람은요, 흔들리지 않아요.
주여 아멘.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아니 밀세이자.
주여.
뿌리가 깊이, 믿음의 뿌리가 깊이 내리면 어떤 시험과 어려움이 와도 흔들리지 않아요.
아멘.
악한 마귀가 막 우리를 깨죠. 예수 믿지 말자, 뭐 그만 믿자, 이제 교회 나가지 말자, 또 그냥 봉사 충성하지 말자. 그러나 믿음이 깊은 사람은 견고해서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주여 아멘.
사도 바울이 성도들한테 늘 부탁하는 게 그거예요. 견고하여 흔들리지 말라.
아멘.
정도 목회를 이렇게 삼십 년 넘게 하는데 어려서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이 길만 쳐다보고 이 길만 쳐다보고 바라보면서 오십 년이 넘도록 왔는데 좀 쉬고 싶을 때도 있고요. 중단하고 싶을 때도 있고. 그러나 사명을 생각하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이 은혜를 생각하고 하나님을 향한 이 믿음을 생각하면 절대로 쉴 수가 없죠. 예수님도 세상 떠나실 때까지, 하늘로 올라가실 때까지 복음을 전하셨고, 사도 바울도 사도들도 그들이 죽을 때까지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죽을 때까지 복음 전하는 거예요.
아멘.
계속해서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아들이심을 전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자기 자신을 잘 한번 마음을 다스리시고 확증하면서 그리스도인들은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쉬지 말고 깨어서 기도하고 은혜 속에서 강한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어야 된다.
아멘. 아멘.
그 은혜 속에 강하다는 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가.
주여 아멘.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도 감사하고요. 걸을 수 있다는 것도 감사하고, 먹고 입고 쓸 것이 있다는 것도 감사하고.
아멘. 아멘.
그래서 저는 뭐 늘 먹을 때마다 감사해요. 하나님, 먹을 음식을 주시고 식욕을 주시고 건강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멘.
걸을 수 있음에 감사하고, 먹고 입고 쓰고 잠잘 곳이 있어서 감사하고, 그게 은혜 속에서 강한 군사예요.
아멘. 아멘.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가정을 돌아보고 자녀들을 돌아보면서 사회의 모범이 되고 나라를 살리고 민족을 살리고 교회를 일으키는, 부흥시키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제 결론을 맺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그리스도인은요, 모두 다 악한 영들과 싸워서 이겨야 되고, 세상과 싸워서도 이겨야 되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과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야만 비로소 승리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주여 아멘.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삼승 세 가지 싸움에서 반드시 승리해서 영광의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우리에게 영적인 힘을 주옵소서.
아멘.
성령의 은사와 능력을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에 성령의 검을 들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 이름으로 악한 원수들의 세력을 다 물리치게 하시고 넉넉히 승리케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무엇보다 내 마음을 잘 다스려서 낙심하고 좌절될 때 주님을 바라보며 십자가를 바라보며 새 힘을 얻게 하시고 새 능력을 입게 하시고 다시 한번 일어서서 하나님의 일을, 사명을, 직분을 잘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세 가지 싸움에서 반드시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